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함께 행성을 탐험하는 해피 플래닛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곳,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진 태양으로 가볼까요?
우리는 태양 근처에 와 있어요. 여기가 한계인가 봐요. 너무 덥고 뜨거워서 태양의 착륙은 못하고 근처에서만 관찰해 볼게요. 우리 앞에 보이는 태양은 태양계의 중심이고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을 항성이라고 말하는데 이 태양이 바로 대표적인 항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밤하늘을 보면 많은 별들이 보이죠. 그 별들이 바로 태양처럼 자력으로 빛을 내는 항성들이에요. 놀랍죠? 이 수많은 별들이 지구가 속한 은하에만 약 사천억 개 정도 수놓아져 있고 사천억 개 이상의 별들이 모여있는 은하가 우주라는 공간에 이천억 개 이상이 있다고 과학자들이 추측하는 것을 보면 실로 우주라는 공간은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공간이에요. 태양은 어마어마한 양의 빛과 열 에너지를 방출하여서 지구의 생명체가 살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처럼 태양의 중심부에는 천오백만 도씨이고 태양 표면에는 육천 도씨이기 때문에 직접 탐사선을 보내 접근하여 관찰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 이처럼 태양에서 방출되는 빛과 열 에너지로 지구에 살아가는 모든 생명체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지구에서 어느 하나 태양에서 나오는 빛과 열 에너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생명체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는 빛 되시는 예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이 태양이라는 항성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있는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태양으로부터 오는 광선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들을 제공해 주는 것처럼 예수님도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는 빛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셨어요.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세상을 밝히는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명령에 따라 오늘 이 시간 나에게 맡겨진 그 학업에 성실히 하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이타적인 정신을 닮아서 훗날 우리 사회에 필요되는 이 세상의 빛이 되기로 결심하는 하나님의 착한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 해피 플래닛은 이만 안녕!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춰주시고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저희들의 구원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먼저 세상의 빛이 되어 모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처럼 오늘 저희들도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 내가 해야 할 학업에 성실히 정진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과 같이 남을 생각하는 선한 영향력을 갖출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